안녕하세요. 뚝딱쌤입니다. 오늘은 이니셜로 가랜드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키트를 꺼내주세요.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읽어가면서 만들어주세요. 도안은 선택한 여러가지 도안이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할 글자를 선택해 주시고 투명 종이와 함께 놔주세요. 끈은 마지막에 할 거기 때문에 옆에 놔주시고 원하는 색상의 필라멘트를 선택한 후에 정리해 주세요. 가지고 계신 3D펜을 예열해 주세요. 도안의 투명 종이는 호치키스로 찍거나 클립을 끼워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예열이 끝난 3D펜에 필라멘트를 넣어주세요. 먼저 사용한 색상이 충분히 빠진 후에 지금 넣은 필라멘트 색상이 선명하게 나올 때까지 필라멘트를 빼주세요. 가랜드 도안은 큰 글자와 작은 글자가 있습니다. 큰 글자가 필요한 경우엔 구멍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고 작은 글자가 필요할 경우에도 작은 구멍을 뚫어주세요. 구멍을 뚫는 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채우지 않고 사용하는 방법과 또 하나는 다 채운 후에 펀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구멍을 만들고 하나는 구멍을 만들지 않겠습니다. 가랜드 글자를 완성했습니다. 글자가 굳은 후에 글자를 떼주세요. 가랜드 글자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구멍을 뚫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구멍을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펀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구멍이 깔끔하게 뚫립니다. 끈을 연결하겠습니다. 글자의 왼쪽 구멍을 먼저 끼워주세요.
바느질 하듯이 지그재그 방식으로 선택하신 모든 글자들을 끼워서 연결해주세요. 짜잔! 가랜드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생일 가랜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념일 가랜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가랜드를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즐거운 가랜드 만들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